안녕하세요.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한신더휴 아파트는 총 일곱 개 동 구백구십일 세대로 이루어지며 이천이십팔 년 일월 입주 예정으로 짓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유치원 부지가 예정되어 있고요. 단지에서 내려오는 길로 보면 노란색 화살표로 학교 가는 길, 유치원 가는 길이 단지 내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지 뒤편에 형성되어 있는 문화시설 용지에는 브레인시티 도서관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아파트 단지와 아주대학교 병원 사이에 약 삼천팔백여 평의 평택시립공원이 예정되어 있으며 평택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를 받-, 맡을 예정입니다. 평택시립공원을 단지를 끼고 넘어 길로, 이게 노란 화살표로 다 표시해 둔 길이 있어요. 이 길로 넘어오면 바로 건너편에 아주대학교 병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는 아주대학교 병원과 카이스트 대학교가 들어오는 평택의 뉴 브레인을 위한 신도시급으로, 미니 신도시급으로 개발되는 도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